서울시가 다음 달부터 보도 위를 주행하는 오토바이를 경찰에 집중적으로 신고한다고 밝혔습니다. 도로교통법상 오토바이는 차의 일종인 이륜 자동차인 만큼 꼭 차도로 주행을 해야 합니다. 보도를 지날 때는 내려서 오토바이를 끌고 가는 게 원칙인데요. 보도에서 달리다가 적발되면 사만 원의 범칙금이 부과됩니다. 서울시는 신고에 앞서서 일단 이달 말까지 계도에 나서고요. 다음 달부터는 오토바이가 보도 위를 다니는 현장을 경찰에 신고해서 범칙금을 물게 할 계획인데요. 시민들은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? 뉴스리뷰팀이 직접 들어봤습니다.
한 번씩 그 막 치일 뻔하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그냥 한, 한두 번 정도 살면서 경험하지 않나요? 그래서 동네에서도 오토바이가 인도로 다니기도 하고.
걸어갔는데 중국집 배달원이 제 가방에 걸렸거든요. 그 가방이랑 팔이랑 탁 치고, 그게 아픈 게 문제가 아니라 저는 아팠는데 만약에 팔이 아니고 막 다리 같은 데 걸렸으면 진짜 위험했을 것 같아요. 단속이 좀 더 강해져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너무 아무것도 단속이 안 되기 때문에.
근데 사실상 뭐 왠지 조심은 안 할 것 같아요. 그 법이 법, 법으로 한다고 해도.
요새 다들 핸드폰 사용하면서 다니니까 그 시선을 이렇게 앞을 주의를 집중을 안 하고 다니까 갑자기 오토바이 지나가면 위험하잖아요. 근데 버스나 차 타고 다닐 때 보면 차도로 다니는 것도 위험해요. 요새 이렇게 고개하듯이 해야 되니까 옆으로 비스듬하게 막 슉슉 지나다니면 무섭더라고요.
배달 오토바이 같은 거 지나가면은 급하게 못 피하거나 노약자분들이나 아기들은 되게 위험한 것 같아가지고 소비자들이 먼저 좀 급하게 급하게 빨리빨리를 바라는 것부터 좀 누그러지면은 시키면은 안 오면은 저 같은 경우도 막 언제 오냐고 전화하고 그러는데 좀 좀 더 여유를 가지고 기다리면은 많이 줄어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